수세기에 걸쳐 미지의 세계, 우주에 대한 도전을 이어가는 인류, 지구와 우주를 연결해주는 특급 열차가 개발되면서 우주 항로 개척은 더욱더 속도를 내고 있는 가운데, 그 중에서도 가장 빠르다는 혜성 특급 열차는 지금 새로운 우주여행을 앞두고 있다. 무려 태양계 전체를 탐험하고 지구로 돌아오는 일정.
임무 완수하고 무사히 복귀하겠습니다.
혜성 특급 열차의 캡틴은 수십 년 경력의 베테랑 기관사 A. 하지만 그에게도 태양계 전체를 도는 여정은 처음인 상황. 캡틴, 걱정 마세요. 유능한 조수 Z도 이번 탐험에 참여하게 되어 한껏 기대에 부풀어 있는데,
좋아, 반드시 임무를 완수해서 우주 신항로 개척에 이름을 새겨보자고.
우렁찬 경적 소리와 함께 우주 저 먼 곳을 향해 달리기 시작한 혜성 특급 열차. 엔진 clear! Line clear!
좋았어, 계속 가보자고.
몇 분도 되지 않아 지구의 푸른빛은 셀 수 없이 많은 별들 사이로 사라져버리고, 이제 자동 항법으로 가면 될까요?
아니, 해왕성까지 가려면 서둘러야 해.
속도를 올리기 위해 부스터 버튼을 향해 손을 뻗는 A. 그러나 순간적으로 열차가 흔들려 A는 잘못된 버튼을 누르고 마는데, 부스터가 작동하는 동시에 들리는 폭발음. 열차의 속도가 걷잡을 수 없이 빨라지기 시작한다. 속력을 이기지 못한 열차는 방향을 잃고 회전하기 시작한다.
핸들이 말을 듣지 않아. 마치 누군가가 조종하고 있는 것 같은데.
그때 조종석 앞을 가리는 거대한 형체. 캡틴, 이건...
실제로 존재할 줄은 몰랐는데 외계 생명체야.
외계 생명체는 강력한 힘으로 열차를 블랙홀로 끌고 가기 시작한다. 시스템 과부하 상태입니다.
블랙홀에 들어가면 끝장이야.
절체절명의 순간 이들의 눈앞에 나타난 것은 낡은 비행물체.
저게 뭐지?
설마 십 년 전 실종됐다는 우주선 아닙니까? 곧 같은 운명에 처하게 될 거라는 듯 열차는 그 주위를 뱅글뱅글 돌기 시작한다. 캡틴, 보이십니까? 저기 블랙홀 너머에 한 번도 보지 못했던 외계 은하가 블랙홀 너머에 보이기 시작하고.
제트, 경로를 변경한다. 다시 지구로 귀환할 거야.
캡틴, 그럼 임무 수행은?
지금 상태로는 무리야. 남은 연료로 당장 이곳을 탈출하는 데 집중한다.
회전을 멈추지 않는 열차의 힘을 이용해 차체의 회전 속도를 더 높이기 시작한 A.
그러자 외계 생명체 역시 회전력을 이기지 못하고 떨어져 나가버리고. 캡틴! 지구 복귀까지 필요한 연료량이 부족한데 어떡하죠?
일단 안전 궤도에 진입하는 게 먼저야. 제트, 엔진 off!
이 상황에서 엔진을 멈추라고요?
열차의 회전력만으로 궤도까지 진입할 수 있어. 엔진을 멈췄다가 내가 신호를 주면 그때 다시 엔진을 점화한다. 할 수 있겠나?
네! 해보겠습니다! 다시 엔진을 리부트해 탈출을 시도하는 A와 Z.
됐어. 지금이야!
이들은 과연 무사히 지구에 도착할 수 있을까? 롯데월드 혜성특급에 탑승해 스릴 넘치는 우주를 탐험해보세요.